신짜봐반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트남어 모든 것 윙클런입니다. 자, 오늘의 구조는요. 깡아이깡. 깡아이깡. 아주 쉽죠? 자, 이 깡아이깡은 무슨 뜻이냐면 갈수록 나라리, 시간 지나면 지나수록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깡아이깡은 앞에 주어 쓰시고 뒤에 동사 또는 형사, 즉서술어 음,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전제 문장은 어떻게 해석되냐? 주어가 갈수록 서술로 하다 또는 주어가 나라를 서술로 하다, 주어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뭐뭐 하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쉽죠? 깡나일까? 네. 첫 번째 깡은 생각 가능하다는 것. 자, 그러면 어, 여기 주어와 서술어 해당 표현을 몇개 준비해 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단어 이 표현들은 주어와 서술어 위치에 자리에 한번 대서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어는요 나의 베트남어 실력. 자, 징도 tiếng Việt c ủ 다시 징도 tiếng Việt c ủ 입니다 자, 이 중에 제, 어, 중요한 단어가 뭐냐? 실력입니다. 실력. 이 실력은 징도입니다. 징도. 물론, 징도는 실력 뿐만 아니라 어떤 수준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징도 딩비했고 또는 나의 베트남어 실력 또는 나의 베트남어 수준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딘보. 진보자 린보. 진보라는 거는 진전되다 또는 향상되다. 그래서 진보는 원래 진보 또는 진보적인 이런 뜻도 있거든요. 하지만 어떤 실력, 어떤 수준이 향상되다 또는 실력이 진전되다라고 할 때도 "진보"라는 서술어 많이 사용합니다. 자, 일단 한번 대 볼게요. 나의 베트남어 수준 또는 나의 베트남 실력이 ỗăm thời ta, 시작. chắc trình độ tiếng Việt của tôi càng ngày càng tiến bộ. Chị trình độ tiếng Việt của tôi càng ngày càng tiến bộ 네, 이번엔 여러분만 시작. mang chỉ tiếng Việt của tôi càng ngày càng tiến bộ thế nếu 좋겠네요. 자, 두 번째, 기호하고 넘렌입니다. 기호는 기후, 넘렌은 더워지다인데요. 기호, 기호는 한자어니까 쉽죠. 기호, 기후. 넘은 덥다. 렌은 그넘의 성질의 상실세. 어. 그래서 그 넘렌, 더워지다. 그죠? 넘렌, 넘렌, 넘렌. 더워지다 그래서 기후가 갈수록 더워지다. 시작. 기호 càng n g à 다시 기호 càng n g à 여러분만. 마지막 기호 càng n g à 자, 세 번째 예시. 인간의 수명. tuổi 의 그 다음에 늘다. 땅입니다 자, tuổi thọ con người, t 수명입니다. t u ổ 수명. con 사람 인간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tuổi t h 라는 것은 인간의 수명. tuổi thọ 여기 같이 써도 되지만 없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늘다, 증가하다, 땅, 땅 되셨죠? 자, 그러면은 인간의 수명이 갈수록 늘다, 시작 con n 다시, con n 여러분 만시작 마지막, 둘, 터, 끄, 루, 의, 아이, 강, 땅, 떼 됐었죠. 그다음에 가격 또는 물가, 자가 증가하다, 땅렌입니다. 음. 자, 자가는 가격도 되고 물가도 돼요. 자가 다시요, 자가 그다음에 땅렌 증가하다, 땅렌 다시. 땅렌 아가 땅만 했죠. 사실 땅이나 땅 렌은 상관없어요. 그래서 땅은 늘다 증가하다, 렌은 더음 확장되는 그런 방향을 가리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땅이나 땅 렌이나 큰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땅렌 같이 써도 문제 없습니다. 네, 자 물가가 갈수록 나라를 trứng gà ta xì chắc giá cả càng ngày càng tăng lên thà sĩ giá cả càng ngày càng tăng lên giờ là buồn mặt và chị mắc giá cả càng ngày càng tăng lên Để sợ chó chẳng mà chị mắc san tu nhân sinh hoa đi cuộc sống cuộc sống cuộc sống san sinh hoa ấy cái đám mẹ thập bữa bận rộn thà sĩ 멋, 솜. 네. 멋만 해도 바쁘다인데, 멋, 솜이면 조금 더, 더 바쁜 느낌이고, 조금 더 포괄적인 느낌입니다. 그래서, 곡솜하고 멋, 솜 한번 대볼까요? 삶이, 생활이 갈수록 바빠지다. 시작. 곡솜, 강, 아이, 강, 멋, 솜. 다시요. 곡솜, 강, 아이, 강, 멋, 솜. nhờ 자, 마지막 bán. cuộc sống càng ngày càng bận rộn. Tệ thế thật chớ. Chà, ý bốn khá nghị tốt, Tạm biệt các bạn và hẹn gặp lại.